안녕하세요. 한국인의 밥상 김예서입니다. 오늘은 멸치 고추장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까요? 마른 멸치 백삼십 그램이에요. 네, 큰 거는 내장하고 머리 제거하시고요. 작은 친구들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내장 제거하신 다음에 팬에 볶아주세요. 양파 그램이에요. 잘라서 꼭지 제거하시고요. 채 썰어주세요. 고추는 취향대로, 저는 네 개를 준비했는데요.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길이로 절반 갈라서 고추 씨는 제거할 거예요. 그래서 수저로 하시면 씨가 잘 제거돼요. 반짝거리는 부분이 밑부분으로 멸치 정도 길이로 생각하셔서 어슷 채 썰면 좋겠습니다. 통마늘 다섯 개도 꼭지 제거하시고 편으로 썰어주세요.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. 멸치는 마른 팬에 멸치 넣어서 볶아주세요. 마른 팬에 멸치를 볶으시는데 불은 중불 정도로 서서히 볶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노릇노릇하게 천천히 볶아주세요. 멸치 고추장 볶음에 쓰는 멸치는 고추장 찍어 먹는 크기로 하시는 게 훨씬 맛있어요. 멸치가 색깔이 나기 시작하네요. 멸치 볶은 거를 요렇게 불을 끄고도 좀 놔두시면 요 잔여열로 또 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불순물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? 그냥 드시지 마시고 체에 받쳐서 털어내시고 난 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체에 받쳐서 털어보세요. 털면서 위에 거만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. 항상 털어내세요. 펼쳐서 식혀주세요. 자, 식용유 두 큰술 둘러주세요. 팬에 코팅하듯이 둘러주시고 양파 넣어주시고요. 양파로 먼저 향을 좀 낼게요. 양파가 투명한 색깔로 변하게 되면 그때 잘라놓은 마늘을 넣어서 양파와 마늘 기름을 만드는 거예요. 자, 마늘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미림 두 큰술 넣어주세요.
물 두 큰술 넣어주세요. 자, 볶아놓은 멸치 드셔보신 다음에 멸치가 짜지 않으면 간장을 넣으셔도 좋은데 짜면 물을 넣으시고요. 고추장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고추장이 까맣게 되지 않게 불을 줄여주세요. 자, 매실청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세요. 물엿 두, 두 큰술 넣어주세요. 윤기 자르르 흐르는 고추장 볶음인데요. 맛을 보시고 맛이 괜찮으면 그냥 하시면 되네, 되고요. 청고추 썰어 놓은 거 거의 마지막에 넣으시고요. 멸치 넣겠습니다. 버무리시기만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섞어지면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. 자, 윤기 자르르 흐르는 물엿 중간에 한번 넣었었죠. 네, 마지막으로 물엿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깨소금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참기름 넣고 마지막 물엿 넣었기 때문에 고소하고 아주 맛있는 멸치 고추장 볶음 완성시켰습니다. 오늘 중간 사이즈 멸치를 가지고 고-, 멸치 고추장 볶음 만들어 봤습니다. 마늘과 양파를 넣어서 향을 더해줬고 비린맛을 잡기 위해서 미림을 넣었습니다. 오늘 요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저는 한국인의 밥상 김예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